안녕하세요. 새누리당 당대표 성영애입니다. 혼자서 당사를 이전했습니다. 물론 이삿짐 센터에 계약하고, 네, 부동산 계약했던 부동산에서 알려준 대로 했는데 강남에서 강북으로 갈 때보다 너무 요금이 비싸게 왔는데요. 거의 뭐 비슷하게 오히려 물건을 좀 줄여서 온 것 같은데, 어쨌든 자기네가 인건비가 많이 올랐다고 그러니까 좀 바가지 쓴 것 같아서 아, 또 사람을 잘못 믿었나 보다 그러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강남당사로 이사 왔습니다. 나 아직 혼자서 정리하느라고 좀 힘든데 어느 정도 정리되면 이제 강남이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뭔가를 맡아서 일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우리 대통령님 사진을 게시를 못했어요. 태극기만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나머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 사진은 나중에 올리겠습니다. 어수선해서 여기만 잠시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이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